얼추 그려놨던 요리랑 많이 좀 다른 친구도 있거든요, 지금.
네.
예. 연성군 같은 경우에 좀 굉장히 혼란스러워합니다.
그렇죠.
예.
오, 재료를
어, 벌써
어,
연성군이.
왔어요?
연성군
네.
어, 네.
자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일단 걔는 그냥 젤라틴이지 고기가 아니에요. 그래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문제였죠.
어, 연성군 같은 경우는 맛술을 먼저 쓰기 시작하네요.
네. 아하, 일단.
어, 네. 돼지고기의 특성상 굉장히 육향이 강하고 약간의 그 고기 비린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음. 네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소주나 청주 같은 알코올 있는 제품을 많이 쓰는데 지금처럼 저렇게 맛술을 활용해서 담가 놓게 되면은 약간의 단맛도 들어가다 보니까 감칠맛도 더 살고, 그래서 저런 맛술을 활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아. 아허. 오호호.
맛술도 쓸 줄 아는 연성군. 어떤 돼지 껍질 요리를 할까요? 한편 뒷다리살과 실험 중인 유빈 양. 큰 고깃덩이를 앞에 두고 손질할 길이 막막합니다.
아, 고기! 고기가, 어, 고기가, 저 지금 유빈 양이 고기가 조금 자르기 힘든 것 같아서 좀 도와줘도 괜찮을까요?
고, 예, 뭐, 큰 고기 손질 정도는.
네, 네, 네. 지금 아무래도 어떻게 썰고 싶어요?
이렇게 좀 이게 말 거여서 길게, 네.
음. 말 거여서 길게.
네.
지금 보면 근육, 근육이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를 따라서 아까처럼 이렇게 썰면은 고기가 굉장히 질겨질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이런 식으로 세우고 나서 우선은 어, 조금 썰더라도 이 부위는 안 썰 테니까 이 부위는 조금 위험하니까 내가 썰어줄게요.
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얇게 썰면 되거든요. 한 말 거니까 이런 식으로 어, 살살살살살살살살.
아, 네네. 얇기가 이 정도면 될,
어, 얇기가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그죠?
그럴 때는 이쪽으로 살짝 가면서 지금 이렇게 고기가 눕혀져 있으니까. 옳지, 옳지. 오케이, 어우, 잘 자르네.
연습할 때도 슬라이스 돼 있는 걸로 연습을 해서 조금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도와주셔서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Very good.
재미에 감동을 더하다. TV조선.